안녕하세요. 법률방송 초대석 전혜원입니다. 오늘은 한국세무사회 선거에서 새바람의 아이콘을 자처하며 당선된 구재이 회장과 함께 세무사 제도와 세무사회 조직 혁신의 방향과 실천 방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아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laughs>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먼저 기적과도 같은 당선이었습니다. 단 서른세 표 차이로 제삼십삼 대 한국세무사회 회장에 당선이 되셨는데 선거 공약을 좀 자세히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우선 사업 현장, 세무사회, 세무사제도 이렇게 삼 대 혁신 프로젝트를 제시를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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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약 간단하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세무사 사업 현장, 그래서 그리고 세무사회, 세무사 제도, 요 삼 대 분야는 뭐 혁신을 해야 된다는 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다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세무사회에서 우리 회원들의 회비를 받아서 저희가 우리 회원들의 어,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을 해소해 줘야 되는 세무사회인데 그 사업 현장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 주지 못했다.
네.
그래서 그 사업 현장 문제를 어, 정말 혁신적으로 정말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서 첫 번째로 제가 꼽았고요.
네.
어, 사업 현장 문제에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뭐냐면은 매뉴얼이 없다는 겁니다. 일을 할 수 있는 표준화된 매뉴얼이 없고, 그리고 직무가 무엇인지, 또 그리고 보수를 어떻게 받는지 이런 거에 대한 기준이 없어요.
음. 네. 아.
사실 놀라운 일이죠. 뭐 전문 자격사라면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 어떻게 그 고객들한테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어, 누적된 뭔가 데이터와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중구난방이고, 그리고 그걸 발전시킬 수 있는 뭔가 툴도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아, 뭐랄까요? 좀 굉장히 그 후진적인 그런 사업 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세무사회에서 제대로 어, 개발을 해서 우리 세무사들이 기업들의 경영 지원을 다 해주고 있는데 어떻게 어, 직무를 수행할지, 그리고 어떻게 그분들한테 어, 리포트를 할지, 그리고 또 평가받아서 보수를 받을지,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을 다 만들어 드리겠다. 그래서 어, 직무와 보수 체계를 재설계를 하고, 그리고 어, 세무사법에 따라서 법정으로 업무를 수행하게 돼 있는 기장대행이나 그다음에 세무조정, 성실신고 확인 같은 법정 직무에 대해서는 어, 이게 성실하게 납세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정부의 업무를 대행해 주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 적정한 보수가 있어야 되고 적정한 업무 수행할 수 있는 것들을 잘 만들어주면 어, 우리 세무사들이 어, 너무 낮은 가격에 아니면 너무 높은 가격에 국민들에게 어, 어려움이 없이 그 일을 해줄 수 있겠다. 국가 재정 수입 확보나 성실납세가 가능하게지는 예, 그런 체계를 만들 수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세무사회는 그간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세무사 회장이 되기 전에는 제도 개선이나 하나 하면 우리 어, 세무사회는 그냥 어떤 방식으로 굴러가도 큰 문제가 없다 이런 인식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조직이나 예산이나 이런 것들이 관성적으로 계속 흘러가게 되잖아요.
음. 네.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정말 너무 회비 낭비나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제로베이스에서 완전히 다시 설계를 하겠다.
음. 음.
예, 그런 측면을 말씀을 어, 드렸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세무사 제도인 경우도 이제 저희 업무 영역 자체가 어, 너무 이제 세무대리 위주로 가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수행하는 거는 많은 기업들의 경영관리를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다 묶어낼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 다른 어, 분야에서의 어떤 침해나 이런 것들이 없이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드리겠다.
음. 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한테 이 세무사들의 어떤 직무, 사회공헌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제대로 인식하고 평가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겠다는 거죠.
음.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이 세 가지 분야에 있어서의 혁신으로 우리 세무사들이 정말 국민들한테 또 정부에, 국회에, 모든 어, 사회 각 분야에 계신 분들한테 제대로 평가받아서 어, 굉장히 전문가로서 높은 반열에 설 수 있게 돼서 세무사가 황금시대를 열 수 있겠다 하는 이제 공약을 제가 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어, 그런 기대를 많이 가지고 계신 거죠.
예.
어, 분명히 지금 큰 전환점에 있는 건 사실이고요. 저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예, 그 미래가 어, 정말 현재가 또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네, 삼 대 혁신 프로젝트 공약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눈에 띄는 공약이 하나 있더라고요. 또 세무사회 구조개혁의 일환으로 지방회를 독립을 시켜서 직선제에 걸맞게 인사권과 예산권을 넘긴다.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뭔가 문제를 느낀 그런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세무사회는 이제 일곱 개 지방회가 있고요. 백삼십 개 이제 지역회가 있는데요.
네.
어, 그분들이 대부분 다 이제 직선제로 어, 선출이 되신 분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회원의 선택을 받아서 이제 회직을 맡았는데, 그분들이 이제 회원을 위해서 서비스하거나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도가 되어 있지 못한 거죠.
네. 음.
그래서 모든 권한이 이제 어, 한국 세무사회장한테 이렇게 집중되다 보니까 아, 그분들은 회원의 선택을 받았는데 뭐 할 일이 없는 거죠.
아. 네.
그러면 이제 어, 회원들이 뽑은 이유가 없는 거죠. 근데 그게 아무렇지도 않게 여태까지 이제 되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지역회장이나 지방회장들이 어, 우리도 권한을 좀 달라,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죠.
네. 네.
어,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 당연히 직선제로 뽑았으면 그분들이 능력껏 회원을 위해서 정말 경쟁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당연한 거고, 그 권한을 안 준다면 그냥 임명제로 하는 게 낫죠.
음.
그래서 제가 뭐 권한이 축소되는 한이 있어도 그분들이 회원한테 서비스하고 또 저희 같은 이제 본회에서 세무사회에서 또 지원해주고 이런 것이 우리 세무사 공동체를 위해서는 더욱더 바람직하다라는 인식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가장 원하는 게 이제 교육입니다.
음.
회원에 대한 교육권을 이제 본회에서 다 독식을 해왔는데, 어, 지방회와 지역회에서도 마음껏 하라.
네.
그리고 거기서 뭐 수익이 나거나 뭐 이래도 어, 저희가 본회에서 뭐 그거를 다 뭐 갖거나 이러지 않고 거기서 교육을 위해서 또 재투자를 하고 이렇게 써라.
음. 음. 음.
이렇게 이번에 바꿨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희 업계에서는 굉장히 어, 혁신적인 일입니다.
음.
모든 권한을 이렇게 내려놓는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어, 되게 기쁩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회원들이 그만큼 그 지역의 실정에 맞는 여러 가지 교육을 할 수가 있게 되고, 또 세무사회에서는 또 본회 차원에서 해야 될 교육이 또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을 각각의 조직에 맞게끔 교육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또 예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사권도 마찬가지고요.
아.
다 각각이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맡겨서 책임 있게 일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사실은 우리 직접 선출 제도를 두고 있는 이제 민주주의의 기본이죠. 그래서 공동체가 더 발전할 수만 있다면 누가 한 사람이 권한을 갖는 게 얼마나 잘못된 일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든 그런 어, 분권을 좀 실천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자, 그리고 요새 플랫폼들이 또 있잖아요.
네.
뭐 삼 점 삼 뭐 이런 플랫폼들이 세금을 대신 환급받아준다 광고를 좀 대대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한국세무사회 회장으로서 이에 대한 생각이 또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뭐 삼 점 삼 같은 이제 세무 플랫폼들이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이제 못, 못 받은 환급금을 이제 받아주겠다고 하는 거는요. 사실은 이제 그간에 이제 세무 행정을 하는 이제 국세청이나 저희 같이 이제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세무대리를 해왔던 세무사들한테 사실은 어떻게 보면 크나큰 이제 반성을 하게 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어, 그간에 이제 세제라든지 세정에서 그런 분들을 잘 챙겨주지 못했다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저희 같은 경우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어, 매월 관리를 하고 있는, 항상 그 상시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고객이 있지만, 어, 삼 점 삼 사업자들은 대부분 다 이제 플랫폼 노동자들이거든요.
음.
그 인적 용역자, 소득자라고 해서 거의 이제 소득이 작고 굉장히 영세한 그런 사업자들이고, 실제로 사업자인지 아닌지도 어, 약간 정말 의구심이 생길 정도의 그런 작은 기업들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사실 삼 점 삼 퍼센트로 해서 원천징수가 되는데 사실은 세금 낼 게 없는 분들이거든요.
네.
담세력이 없는 분들한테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를 하는데 세제에서 반드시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라.
음.
하지 않으면 환급을 못 받겠다.
예.
이렇게 세제를 잘못 만들어 놓다 보니까 신고를 그런 분들이 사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네.
언제 소득세 신고를 하겠어요? 세무사도 곁에 없고 국세청에서 그걸 자발적으로 환급도 안 해주고 하다 보니까 어, 그분들이 이제 억울하게 세금은 영이어야 되는데 삼 점 삼 퍼센트의 원천징수를 당하게 된 겁니다.
음. 음. 네.
사실은 징세 편의 때문에 이제 미리 원천징수를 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 세금이 원래 과표가 없고 어, 정말 세금이 안 나오면 아, 잘못 징수했구나, 초과 징수했구나 하고서 환급을 해주는 시스템으로 만들었어야죠.
음.
그런데 이제 세정당국도 또 우리 세무사들은 뭐 그런 분들을 상대를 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어, 못했지만 어떻든 현행의 제도에서는 그거를 어, 제대로 챙기지 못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세무 플랫폼들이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환급을 받게 하고 한 것들에 대해서는 뭐 어떤 이제 아이티나 그 이런 이제 전자적인 그 플랫폼 기술들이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뭐 정말 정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는 사실 바람직한 거죠. 그런데 이제 높은 수수료를 받고요.
음.
이제 사실은 국세청이나 이제 세무사들이 그걸 잘 대행을 해주면 수수료 없이도 할 수가 있을 텐데 뭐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수료를 내다 보니까 정말 국민들이 많은 부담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분들이 이제 사실 세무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전문성도 없고요. 또 책임성이 없습니다.
음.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에 있어서 이제 경정청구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어, 제대로 된, 어, 세무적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어, 그냥 홈택스에서 개인정보나 개별 납세 정보를 스크래핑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신고를 직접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신고 내용이 세무적인 전문적인, 어, 내용들이 다 담기지 못하고 뭐 많이 환급받게끔 한다든지 세금이 적게 납부하게 한다든지 이런 데 이제 주안점을 두고 있잖아요.
아. 네.
왜?
예.
수수료를 많이 받기 위해서.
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추징되는 문제, 이런 문제도 생기고, 예, 예.
몇 년 후에 또 추진되거나 이런 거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추후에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납세자들은 그때 정당하다고 생각하고 과세관청도 특별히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으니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뭐 추후에 그런 문제를 국세청에서 일제 조사를 한다든지 추징을 한다든지 했을 때 굉장한 이제 사회적 문제가 야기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어, 그 우리 국민들의 개인정보나 납세 정보, 그러니까 우리 뭐 <laughs> 주님께서 세금을 얼마 내고 있는지, 개인정보는 뭔지 이런 것들을 그런 이제 세무 플랫폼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수집하고 보관하고 제삼자한테 제공하는 이런 상황이 있거든요.
네. 네.
삼 점 삼 같은 경우는 지금 천육백오십만 명이 회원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 사업자들이 칠백만 명, 팔백만 명밖에 안 되는데 음.
네.
개인 월급 봉급생활자들이 이천만 명이니까 그런 분들까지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런데 그분들이 환급받을 수 있을 줄 알고 다 들어간 거예요.
음.
근데 광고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뭐 받을 것도 없고 개인정보만, 납세 정보만 이제 뭐 속된 말로 털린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등록을 해버린 거네요. 예.
그래가지고 그런 정보들이 지금 아무렇지도 않게 상업적으로 이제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그 개별 납세 정보는 뭐 들어보셨겠지만 국세청에서 이제 청문회나 뭐 국, 국정감사나 이런 거 있을 때 보면 이렇게 답변하시거든요. 어, 개별 납세 정보는 국세기본법의 비밀유지 규정에 의해서 타인한테 제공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국회의원이나 국회에도 제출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딱 답변을 하세요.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개별 개인들의 세금을 낸 정보에 대해서 애들은 국세청마저도 얘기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음.
누구한테도 누설할 수가 없다는 얘기인데 그 세무 플랫폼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간편인증만 받아가지고 직접 어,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고 그리고 소득자료 같은 거를 다 스크래핑하고 열람을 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환급 신고까지 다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 정보를 또 가지고서 심지어는 그 정보를 무기로 상장까지 하겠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그래서 아까 국세청에서 그런 얘기까지 할 정도의 개별 한 명의 납세 정보도 어, 공개하지 않겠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많은 국민들의 개인정보와 납세 정보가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돌아다니고 있고 하고 있다는 거는 환급을 넘어서 우리 국민들의 이 정보, 개인정보 문제, 납세정보 문제에 대해서 어, 새로운 인식을 좀 해야 되고요.
음.
그래서 아마 정부에서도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다른 조치를 이제 아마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저희들도 이게 이제 제도적 그 난점 때문에 이제 생긴 거니까 우리 국민들이 편리하게 세금 제도가 어, 바뀌기만 하면 어, 본인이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 분들이 자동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
네.
그래서 제가 어, 세법 개정이라든지 아니면 국세청의 시스템을 개선하는 어, 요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뭐 우려되는 점들, 걱정되는 점들 언급도 해주셨고 앞으로의 대책도 고민 중이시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아, 이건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네요.
네, 네.
자, 그리고 올해 칠월에 집행부 출범식이 이십일 일에 있었습니다. 대혁신을 통해서 회원이 주인인 세무사회, 또 국민에게 사랑받는 세무사회를 만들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올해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최우선 과제는 무엇일까요?
어, 국민을 위한 어, 세금 제도를 만드는 일.
아,
사실은 뭐 제가 국회도 아니고 정부도 아닌데 세무사 회장이 무슨 국민을 위한 세금 제도를 만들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희 세무사들의 어떤 세무사법에 나와 있는 법적 사명이 납세자 권익보호, 그리고 이제 성실한 납세 의무의 이행을 도모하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저희가 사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네.
무슨 얘기냐면은 저희 고객들한테 뭐 보수를 받고 절세를 도와주고 하는 일들이 저희 사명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물론 아까 납세 의무의, 성실한 납세 의무의 이행에는 부합하지만 납세자의 권익보호가 저희 사명이라는 얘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한테 어, 이 세금 제도에 대해서 제대로 알리고, 그리고 어, 납세자의 그 이익, 권리 이것을 지키게끔 하는 게 우리 세무사들이 정말 사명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다.
네. 음,
그래서 어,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해 봤을 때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 고객을 위해서는 많이 하고 있는데 국민을 위해서 정말 우리 세무사회에서 세무사로서 하고 있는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 네.
물론 공익활동도 하고 하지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우리 국민들이 아까 삼 점 삼 문제 세무 플랫폼 얘기도 했지만 정부도 하지 못하고 국회도 하지 못하고 그 우리 국민들이 어, 정말 정말 그 비합리적인 불합리한 세금 제도 때문에 억울하게 세금 내거나 답답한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려면 저희 같이 이제 납세자 가까이에 있는 현장 전문가가 국민들의 마음을 읽어서 제대로 된 이제 세법, 세제 대안을 내고 세정에서 바꿔야 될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래서 이제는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우리 목소리를 내겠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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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국민의 어, 의사와 목소리를 대변해서 전문가로서 아, 역할을 하겠다.
네.
이제 그것을 어, 제가 가장 주안점을 두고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정부가 이제 세법 개정안을 내거나 지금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이제 국회에서 이제 기재위의 소위에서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제 심사를 하고 이제 십이월 정도가 되면은 이제 올해 세법이 이제 확정이 되는데요.
네.
그런 데 있어서도 저희가 의견서도 내고 논평도 하고 또 입법 활동도 어, 어, 해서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세제가 만들어지게끔 하고 또 세정에 있어서는 어, 우리 국민들이 불편해하는 일들, 어, 세정에 있어서 우리 납세자의 권리, 권익을 해치는 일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해서 어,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일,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럼 가장 올해 안에, 어, 지금 가까운 시기니까요. 뭔가 해결해야 한다 하는 게 이제 국민들을 위한 세금 제도에 대해서 뭔가 개선 의지를 좀 표현하고 싶다.
예, 이번에 이제 그런 루틴을 한번 체험 만들면요, 계속적으로 저희가 하려고 하고요.
네.
또 이제 정부와 국회와 함께 어, 내년에 이제 총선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사실은 이제 그런 세금 제도를 제대로 만들고 우리 국민들이 원한다, 우리 국민의 목소리다라는 걸 담아서 정말 뭐랄까요? 우리 현행 세법 중에서 아까 어, 세무 플랫폼이 얘기했던 어, 우리 국민들이 억울하게 세금 내는 부분, 그런 것들은 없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 국가 정부와 국회에서 잘 챙겨주지 못했으니까 생긴 일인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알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뭐 worst 뭐 세법 텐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저희가 그걸 바꾸는 작업 같은 것도 하고 국회와 이제 토론회도 하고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이제 세법을 어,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잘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회장님께서는 세무사 일을 하면서도 세무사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면서 시민단체 활동도 굉장히 열성적으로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세무사회 장기적인 과제, 어, 이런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네. 어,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봤는데요.
<laughs> 네.
<laughs> 시민단체에서 활동도 해봤고요.
네.
그리고 학회에서 뭐 우리 세무사들의 역할 이런 것들도 많이 연구를 해봤고요. 어, 제가 어, 뭐 마을 세무사도 이제 창안을 해가지고서 사회적 활동도 많이 해봤는데, 어, 최근에 이제 세무사 회장이 돼서 저희가 어, 행안부, 행정안전부와 전국에 있는 어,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어, 국민들한테 이제 어, 우리 세무사로서 전문성을 한번 보여주자 해가지고서 지난 이제 추석 때 즈음에서 찾아가는 마을 세무사 거의 뭐 몇백 명이 어, 정말 전통시장을 찾아가서 세무상담도 하고 또 이제 추석맞이 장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어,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음.
전통시장에 사실 세무상담을 누가 할까 생각했는데요. 엄청난 국민들이 시장에 장 보러 오신 분들, 그 상인들 이런 분들이 정말 예약을 하고 어, 우리가 그 상담을 하는 시간을 시간에 다 못 해가지고 정말 이렇게 어, 잘라야 될 정도로까지.
아.
그래서 굉장히 그 상인회 회장님께서 좀 더 와달라고.
와.
그 정도까지 예, 예, 폭발적이었습니다.
반응이 폭발적이었네요.
지금 이제 특히나 뭐 요즘에 상속 증여, 양도 이런 세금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고요.
예.
어, 각종 이제 그 경제에 관련돼서 그 세금이 다 이슈가 걸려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국민들이 더욱더 이제 세금 문제에 관심이 많으시고 저희들이 좀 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무료 상담을 다 해드리고 어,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아, 우리가 이제 사회공헌 활동을 더욱더 가열차게 해야 되겠구나.
네.
우리 국민 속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겠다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아예 이제 저희가 구월 구일이 저희가 창립 기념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무사 제도가 만들어진 에, 이제 육십이 주년이 됐던 어, 날이었는데 저희가 세무사의 날이라고 선포를 하고 우리 세무사의 이제 사회적 책임 그리고 어, 전문가로서의 그 나아갈 길 이런 것들을 한번 재정립해보고 우리 국민을 위해서 헌신을 어, 다지는 에, 그런 이제 계기로 삼고 매년 하던 그런 일들을 어, 지속적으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아, 예. 아. 와. 음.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전국의 세무사를 대표하는 한국세무사회 회장이시니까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세무사는 전문가죠. 전문가로서 그 전문성과 책임성으로 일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인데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사실은 어, 과거에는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전문가라면 책임을 지는 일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세무사들이 이제 성실신고 확인 제도라는 게 있는데 어, 정부가 납세자가 정말 성실하게 신고했는지를 세무사 보고 확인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책임을 지라고 해요.
음.
그런, 그렇게 해놓으니까 납세자의 성실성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 정부로 보면은 굉장히 좋은 제도죠. 납세자들은 부담이 되긴 하지만 어, 그래도 세무 간섭을 좀 덜 받고 어, 세무사들이 더욱더 책임있게 어, 들여다보니까 좋은 거고요. 세무사들은 어, 정부의 성실성 검증 권한을 이양받아서 어, 책임성 있게 하니까 어, 존중받고 또 그 역할을 잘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다른 전문 자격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책임을, 책임성을 가지고 자기 전문성을 어, 드날린다면 분명히 우리, 우리 사회, 우리 대한민국 정말 공동체를 위해서 전문가들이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중소기업과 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어, 정말 어, 성실한 납세를 편안하게 이행할 수 있게 하고, 또 국가가 재정 수입을 원활하게 조달할 수 있게 하고, 모든 우리 국민들이 조세 주권자로서 어, 정말 그 자부심 높고 정말 뿌듯하게 어, 세금을 낼 수 있게끔, 그리고 어, 사회적 대우를 또 받을 수 있게끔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능력 또 역할 그런 거 사명 이런 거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던 전문가로서 어, 저희 할 일을 하고 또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자세를 계속 어, 견지해 나가겠습니다.
네.
예, 많이 어, 응원해 주십시오.
구재이 한국세무사회 회장님과 이렇게 말씀을 나눠보니까 앞으로 세무사 제도와 또 이 세무사회 혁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겠구나라는 믿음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긴 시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법률방송 초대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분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